오늘 저 저녁은 우리가 차릴게요.
핑거 그냥 가스불 막 키우면 되는데 뭐.
효, 효도. 자, 이게 바로 오늘 엄마가 준비하신 닭볶음탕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먹을 것은 바로 <laughs> 비주얼이 비주얼이 너무 너무 다르잖아. 야, 근데 이거 우, 우거지만 살짝 옮겨 넣, 넣어도 모르겠는데. 우거지만 살짝 옮겨가지고 비주얼을 맞춘 뒤에 과연 바꾼 걸 부모님은 알 수 있을지. 원래 보통 닭볶음탕에 우, 우거지를 잘 안, 안 넣거든. 근데 우거지를 왜 넣는 줄 알아?
왜?
내가 우거지를 좋아하거든. 와, 십 초 만에 오늘 저녁 메뉴가 바뀌었습니다. 우거지 담아라. 우, 우거지.
응. 식사하러 나오세요.
어 그래. 아따 뭐 얼마나 맛있는가 한번 이거.
다 차렸다고요? 이거 우리 집 거 아닙니까?
응.
뭐, 뭐 하셨어요?
아니, 내가 차렸다고. 내가 차렸다고. 효, 효도하려고.
참 고생했다.
응.
참 고생.
그리고 이제 어, 어, 엄마가 만, 만들어둔 닭볶음탕.
닭볶음탕. 응. 자.
자, 여기서 드시고. 맛있어요?
음, 매콤하다. 아, 내가 해도 맛있게 잘했다.
음. 진하, 진하다.
맛있어요?
음.
음.
아, 너무 맵다, 근데. 괜찮나?
뭘, 뭐, 뭘 넣었길래 맵노?
할머니 매운 거 줄까?
음.
알았어.
이 오, 오늘 양, 양념이 딱 아빠가 좋아할 스타일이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완전 막 쪽쪽 빠, 빨아서 드시네. 아빠, 아, 아, 아빠 표정이 완전 찐이다, 찐.
진짜 전문집에서 하는 거 있잖아.
응.
팔아도 되겠나?
응?
팔아도 되겠나?
음.
이건 이건 그거는가 봐. 메추리알 그래.
메추리알 안 넣는데.
어?
메추리알 마늘도 안 넣, 그렇게 안 넣는데.
마늘, 마늘.
맞아. 진짜.
시래기에 육수 많이 넣었는데 이거밖에 없나 시래기가.
아니, 더 있어요. 내가, 내가, 내가 좀 더 볼게요.
음, 닭도 좀 더 가지고.
당면 한번 드셔보세요. 어. 한번 드셔보세요. 어떻노?
음, 맛있다.
아이디야. 자, 이제 또, 또 덮어야겠네.
아 진짜 대박.
너무 맛있어.
자, 좀 더 덮었습니다. 자,
잠시만.
아, 엄마, 엄마 오늘 너무 멋있다.
아, 당신이 아니 어?
아닌데 여보, 이거 내가 한 거 아닌데? 내가 한 거 아닌데? 닭볶 이 뭔데 훈이야?
닭, 닭볶음탕. 엄마가 끓인 건데 저, 저 냄, 그 있던 냄비 있던데.
아니 그 아까 내가 저걸 그냥 메추리 아니라고 그래 내가 마늘 가지고 그래.
이게 뭐야? 그러니까 만두랑 메추리알이랑 감자랑 그 다음에 떡은 난 안 넣는데요.
아니 닭, 닭볶음탕, 닭볶음탕에.
뭔데 이거?
네가 안 만들었나?
내, 아니 다, 나 만들었는데 닭볶음탕. 아니 시래기 넣은 거 아까 먹은 거 그거 내가 만든 거 맞지? 잠시만.
아니 아빠가 어 아니 어, 오늘따라 억수로 맛있게 드시더라고.
음.
배달 닭볶음탕이거든.
내 거 아이가? 내 거 아이가? 야 시래기는 그럼 누구 건데? 거기도 배달해도 시래기도 나오나?
아니 시래기만 옮긴 거예요.
쓰레기 너무 거.
시래기만 옮긴. 아니 아빠가 막 국, 국물까지 삭삭 긁어 먹더라고.
아니 나는 몰랐는데 아무도 모르고 지금 먹고 있는데 아니 오늘따라 왜 이리 맛있노 이러고 내, 내.
야 내 거 갖고 와봐라. 내 거도 맛있다.
이게 어 엄마 거.
자. 자.